마이크를 이렇게 어, 말씀을 나누게 돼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권영해 삼십 대 국방부 장관이시자 이십일 대 안기부 장관이 안기부장님이셨는데, 어, 제가 사실은 백선엽 장군 돌아가셨을 때 저희가 조문도 못하게 하는 분위기였어요. 근데 제가 저희 의원실 칠백팔 호 직원들을 다 데리고 퇴근 후에 광화문 앞에 가서 비록 조촐하게 차려져 있었지만 저희가 열심히 조문하고 애도를 표했습니다. 근데 오늘 또 존경하는 권영해 장관님께서 제일 회 백선엽 장군 어워즈상을 수상하게 돼서 너무 저도 기쁘고 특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또 권영해 장관님 요즘 저랑 같이 용인에 사세요. 네, 저는 용인시 수지구에 있고, 어, 장관님 수지구 계시다 요즘 더 또 공기 좋은 데로 또 저 기영구로 가셨는데요. 정말 저희가 존경할 만한 분이고 기려야 될 분을 우리가 정말 기리고 이렇게 상을 드리고 이런 문화가 저는 앞으로 양성돼야 된다 생각합니다. 무조건 그냥 선동하고 깎아내리고 부정하고 자신들의 이념에 깨맞추기 위해서 정말 후손들이 머리가 아플 정도로 어느 것이 진실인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모를 정도로 하는 이 세태가 제가 이십일 대 국회의원으로 있지만 참 참담합니다. 그러나 저도 오늘 오전에 어, 또 머니투데이가 주는 아주 귀한 상, 최우수 법률의원상을 탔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장관님 축하드리고 장관님이 이렇게 되시기까지 희생적인 내조를 하신 여사님께 축하의 꽃다발을, 제가 이 나이도 이렇게 꽃순이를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장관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 박수 드리겠습니다. 예, 기념사진
기념사진도 함께 찍으시고 장관님하고 모시고, 네, 기념사진.
우리 한규성 대표님 같이 찍으실까요?
네, 아니요, 장관님 중간에 가셔야 돼요. 네, 네.
네. 하나, 둘, 셋.